안녕하세요. 보금주택 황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양사무실은 파주시 야당동 신축빌라 중 2층과 3층을 이용하여 복층이 된 아주 신기한 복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깊은데? 오, 밑으로 내려가는 복층이네.
아, 이게 3층이고 여기 밑에 2층.
좋은데? 네, 3788, 4895 주방입니다. 3000.
자, 엘리베이터 있고요. 현관입니다. 화이트 신발장 3연동 중문 들어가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왼쪽은 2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었고요. 오른쪽은 거실이었습니다. 자, 깔끔한 거실, 남향에 뻥 뚫린 전망은 막힘이 전혀 없었습니다. 강화마루 시공했고요. 22mm 로이창 시공했습니다. 간접등 들어갔고요. 사이즈 재놨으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넓은 거실이었습니다. 이동할게요. 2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알고 계세요. 자, 이번 공간은 주방입니다. 자, 주방의 색상은 밑으로 화이트, 위로는 우드색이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었으며 냉장고 자리가 있었는데 한 대밖에 못 들어가겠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주방의 크기 재놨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냉장고 자리 한 대라 좀 서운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유는 이번에 알려드릴게요. 자, 다용도실 1번입니다. 미끄러움 방지 타일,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였고요. 냉장고 한 대 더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했습니다. 넓은 다용도실 봤으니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번 공간은 거실 욕실입니다. 굉장히 넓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사용했고요. 색상은 밑에는 그레이색, 벽면은 화이트색이었습니다. 미닫이 욕실장 있었고요. 코너 선반이 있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선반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자, 이번 공간은 정면에 보이는 작은 방입니다. 자, 강화마루 시공했고요. 그리고 로이창이 있었습니다. 벽지 색상 너무 고급스러웠어요. LED 등 설치했으며 크기는 이렇게 재놨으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크기 확인했으면 다음으로 이동. 이번 공간 부부룸입니다. 자, 강화마루 시공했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예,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정말 넓은 안방이었어요. 붙박이장 화장대 넣고도 남을 크기네요. 크기, 자, 사이즈 재놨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이동. 화장대는 이쪽이 좋지 않겠어요? 딱 이 자리가 화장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자, 돔형이네요. 미끄러운 방지 타일이고요. 색상은 그레이색과 화이트색 좋아하고요. 여닫이장, 환기창 있었습니다. 크기 움직여봤더니 불편한 점 전혀 없었어요. 예, 충분했습니다. 공간은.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시 봐도 엄청 넓네요. 보자. 이 공간, 다용도실 2번이었습니다. 자, 1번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었으면 여기 2번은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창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가면 예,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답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자, 계단은 되게 안정적이었어요.
거실 겸 주방입니다. 내려오자마자 있는 곳이고요. 주방의 색상 위에랑 똑같네요. 화이트와 우드색, 강마루 시공했고요. 전기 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주방 후드가 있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짐 놓을 수 있는 요런 작은 공간도 있어서 최고였어요. 크기 재볼게요. 자, 이렇게 크기 재놨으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공간. 아, 다용도실 3번이네요. 여기는 다용도실 부잣집이네요. 3층과 2층. 와, 대단한데요. 미끄러움 방지 타일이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숨은 작은 공간이 있었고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럼 3층과 2층 따로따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아, 경치 너무 좋네요. 다음으로 이동. 자, 안방입니다. 아, 굉장히 크죠. 어우, 위에 안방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강마루 시공했고요. 방화 실크 벽지 들어갔습니다. 크기 재보겠습니다. 자, 크기 이렇게 재놨으니 꼭꼭 확인하세요. 전망 한번 볼까요? 2층이라서 막혔을까요? 아니요. 막힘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2층인데 2층 높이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다 좋네요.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자, 굉장히 시끄럽네요. 이해해주세요. 이번 공간 욕실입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그레이색으로 나누어졌고요. 그리고 미끄러움 방지 타일 사용했습니다. 선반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코너 선반은 있네요. 두 칸 세 칸 욕실장 들어갔고요. 크기는 제가 뛰어다녀도 될 만한 크기였습니다. 한마디로 넓다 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분양 정보입니다. 파주시 야당동 서원 신축빌라입니다. 야당역에서 도보 13분 거리에 있고요. 주변에는 생활 편리한 먹거리 카페와 마트 그리고 공원 등등 많은 시설이 있습니다. 현재 야당동 전체 복층 중 제일 저렴한 복층이며 2층과 3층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보금주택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립니다. 분양 문의는 꼭 전화로 부탁드리고요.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 아, 굉장히 넓다.